자, 오른쪽 그림에서 O야. 어, 에이비씨 외심이래. O가 외심이고 둔각삼각형의 외심이야. 됐어요? 그럼 원, 원이 어떻게 그려지겠어? 원 이제 점점 연한 색깔로 그려지겠지.
동그라미.
에이비씨를 지나게 동글뱅이니까 요런 식으로. 못생겨도 좋아요. 못생겨도 좋아. 변태가 아니라는 증거니까 못생겨도 좋아. 그려 이렇게. 그러면 딱 봤을 때 아, 선 하나를 더 긋고 싶다는 생각 안 들어? 그런 욕구가 강하게 치밀어 오르지 않아요?
B랑
어, 그렇지. 그래. 그런 욕구. 그, 이거, 그 본능대로 가시라 이거야. 어? 어떻게 보면 수학이 본능이라 이게. 그 본능대로 가 이렇게 쫙. 그러면 오에이비, 오비씨 전부 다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.
등변 삼각형.
그런 것도 딱 체크를 한번 해보고. 그랬을 때 각 X의 크기다라고 얘기했으니까, 아니 저 X의 크기는 도대체 어떻게 구해볼까? 근데 X의 크기를 구하려 보니까 삼각형 에이비씨를 봤을 때 각 에이비씨만 안다면 백팔십 도에서 X 빼버리면 되겠지. X를 구하기 위한 전략을 생각해보세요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?
가요.
이해가? 그러면 저, 저 에이비씨 각이라는 건 도대체 어떻게 구해야 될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자. 한번 구해보자. 여기 삼십 도니까 여기 몇 도야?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십 도지. 오에이씨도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?
가요.
이해가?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가 몇 도야? 삼십 도, 삼십 도니까 육십 도고 여기가 몇 도?
백이십.
백이십 도가 되겠지. 됐어요? 배웠으니까 한번 써먹어볼까? 아, 써먹기 전에, 써먹기 전에 이렇게 한번 그냥 해볼게. 써먹기 전에 오에이비가 무슨 삼각형이야? 오에이비 이등변 삼각형이지.
네.
이해가냐 안 가냐? 그럼 여기 몇 도? 육십오 도지. 그럼 여기 몇 도?
육십오 도.
육십오 도지. 그 다음에 오비씨가 몇 도야? 무슨 삼각형이야? 이등변 삼각형이죠.
이등변 삼각형.
그러면 삼십 플러스 X이고 여기도 몇 도야? 여기 육십오 도고 여기도 뭐야?
삼십 플러스
삼십 플러스 X죠. 어! 그러면 삼각형 보세요. 에이비씨를 보세요. 삼십오 플러스 육십오 플러스 삼십 플러스 X 플러스 X 몇 도 나와야 돼?
백팔십.
근데 등식 세워지면은 가만 보세요. X 문자 하나고 등식 하나지.
네.
대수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이해가 가죠. 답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, 잠깐만 스톱! 답 쓰는 게 다가 아니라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. 자, 배웠으니까 뭐 또 뭐, 뭐 한번 써먹어보냐 이런 것도 한번 써먹어보자 이거야. 에이비씨 이 각만 구하면 X 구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 백이십 도지.
네.
그럼 여기가 몇 도야? 삼백육십에서 백이십만 빼면 되지.
네.
삼백육십에서 빼야 돼? 삼백육십오에서 빼야 돼?
음.
당황하면 안 되지. 여기서 빨리 빨리 이놈의 새끼들. 그걸 가끔가다 내가 선생님이 가끔가다 문제 풀다 보면 삼백육십오 도에서 뺄 때가 있거든? 그 내가 가끔가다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인데 내가 그걸 가끔가다 헷갈려요. 어렸을 때부터. 안 고쳐지더라고. 그 니들은 헷갈리면 돼, 안 돼? 니들은 헷갈리면 안 돼. 알겠어요? 내 말 듣고 더 헷갈리면 그러면 안 된다. 한 바퀴 몇 도야? 삼백육십오 도야? 삼백육십 도야?
삼백육십.
삼백육십 도야. 알겠지? 삼백육십 도. 그럼 여기 몇 도야?
이백사십, 사십,
이백사십 도죠. 그럼 얘들아 이거 몇 도야?
백이십,
백이십 도죠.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백이십 도, 삼, 백, 이제 삼십오 도 더하니까 백오십오 도지. 백오십오 도니까 여기 몇 도 나와?
십오 도, 이십오 도.
이십오 도 아니야? 이십오 도잖아. 뻥쟁아.
뭐,
이십오 도. 알겠어요? 그 답 몇 번? 삼 번 이렇게 구해도 되고, 아니면 아까처럼 어떻게? 육십오 도, 육십오 도 삼십 플러스 x 이렇게 해도 되고. 알겠어요? 도형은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으니까 다양하게 생각해 보세요.